12번 문제 볼게요. 12번은 이제 이런 적절히 이제 fx가 다음 조건에서 이제 정의가 된 겁니다. 근데 이 fx는요, 1과 3에서만 정의된 함수예요. 네, 그리고 이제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뭐 f3x는 3 곱하기 fx, 그러니까 3이라는 인수가 이제 생기면 그 3이 요 밖으로 나갈 수가 있는 그런 규칙이 이제 주어진 겁니다. 이제 이러한 조건을 토대로 해서 이제 이 f라는 함수에다가 2015를 대입을 했을 때의 그 함수값이 어떻게 될지를 파악하는 문제예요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구체적으로 이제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정의는 되어 있긴 하지만 1하고 3에서만 함수값을 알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데 지금 이제 2015는 이 범위에 있지 않다는 거죠. 그러면 구체적인 함수값을 알려면 결국은 요 2015를 적절히 어떤 변형을 해줘서 1과 3의 범위 안으로 들어오도록 해줘야 됩니다. 근데 2015는 2하고 1, 5를 더하면 또 3의 배수는 또 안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2015를 요 나 조건을 이용해서 요 1과 3의 범위 안으로 넣어주는 그런 풀이를 좀 해볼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2015가 그 전에 그 3의 뭐 4승은 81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. 그리고 3의 5승은 243, 3의 6승은 339, 3, 4, 12, 729 정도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다가 3을 곱해버리면 2000을 넘어버려요. 그래서 2015를 이제 요 3의 6승 정도로 나눠주면 그러면 1과 3의 사이에 적절히 잘 들어오게 되겠어요. 그래서 얘를 3의 6승 곱하기 3의 6승분의 2015, 이제 요 정도로 좀 표현을 해보자고요. 그러면 얘를 729로 나눠주면 얼추 1과 3 사이로 잘 들어가요. 근데 이제 나 조건에서 이렇게 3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될 경우에 요 F2015가 이 3의 6승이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서 3의 6승 곱하기 F의 3의 6승 분의 2015가 되더라. 근데 지금 얘가 이제 1과 3 사이로 들어갔기 때문에 가 조건을 잘 쓸 수가 있고, 그래서 가에다가 대입할 겁니다. 그러면 3의 6승 곱하기 1 빼기 3의 6승분의 2015 빼기 2 절대값 이제 요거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702라고 하면은 어쨌든 얘는 2보다는 크거든요. 요 값 자체가. 그러니까 절대값은 그냥 사라지겠죠. 따라서 3의 6승 곱하기 1 빼기 3의 6승분의 2015 그리고 더하기 2. 이제 요쯤 잘 표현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서 마저 계산해 보면 이제 3의 6승 3 빼기 3의 6승분의 2015 이렇게 됩니다. 분배해주면 3의 7승에서 2015를 빼주면 되는 거고 729에다가 3을 한 번 더 곱해주면 3, 9, 27, 2, 3, 6, 8, 3, 7, 21, 2187이에요. 거기에서 202로 빼면 2, 7, 1, 7, 2가 정답이 됩니다.